전 세계가 주목하는 대한민국의 문화 콘텐츠. K-팝, K-드라마, K-뷰티를 넘어 이제는 K-라이프스타일까지 한류의 영향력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한류 콘텐츠와 직접적으로 연관된 K-콘텐츠 및 한류 연관 상품인 화장품, 의류, K-푸드, 한류 스타 관련 상품만을 포함한 것으로 수출 상위 열 개국의 최신 동향을 소개해드립니다. 십 위 말레이시아 연간 수출액 구억 달러. K-푸드와 K-뷰티가 현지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할랄 인증을 받은 한국 식품의 수출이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K-뷰티의 현지 젊은 층 시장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구 위 프랑스, 연간 수출액 십일억 달러. 유럽 한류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파리 한류 박람회가 연간 오십만 명의 방문객을 기록했으며 샹젤리제 거리에 K브랜드 플래그십 스토어가 잇따라 오픈하고 있습니다. 팔 위 태국 연간 수출액 십삼억 달러. K콘텐츠의 현지화가 가장 활발한 시장입니다. 한국 예능 드라마 포메 수출이 연간 백 건을 돌파했습니다. 칠 위 베트남 연간 수출액 십칠억 달러. 한류 스타 마케팅의 효과가 가장 큰 시장입니다. K-뷰티 브랜드의 현지 생산 거점이 확대되고 있으며 한류 콘텐츠 기반 이커머스 시장이 급성장 중입니다. 육 위 필리핀 연간 수출액 이십이억 달러. K-팝 커버댄스 문화가 가장 발달한 국가입니다. K-팝 관련 행사가 월 평균 삼십 건 이상 개최되며 K-뷰티 제품의 시장 점유율이 이십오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오 위 인도네시아 연간 수출액 삼십억 달러. 인구 대국의 잠재력이 실현되고 있는 시장입니다. Z세대의 K콘텐츠 소비가 급증하여 한류 팬수가 이천만 명을 넘어섰으며 K푸드 프랜차이즈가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사 위 미국 연간 수출액 사십억 달러. K콘텐츠의 글로벌 메인스트림 진입을 이끄는 핵심 시장입니다. 주요 시상식에서 K콘텐츠의 수상이 이어지고 있으며 K-뷰티의 럭셔리 시장 진출이 활발합니다. 삼 위 일본 연간 수출액 사십오억 달러. K-드라마와 K-뷰티의 프리미엄화가 성공한 시장입니다. 일본 내 K콘텐츠 전문 플랫폼 구독자가 오백만 명을 돌파했으며 고가 K-뷰티 브랜드의 성장이 두드러집니다. 이 위 중국 연간 수출액 오십이억 달러. K-뷰티와 K-패션이 현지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한류스타 협업 제품의 매출이 연간 백억 위안을 돌파했으며 Z세대의 K문화 소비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 위 인도 연간 수출액 육십억 달러. 신흥 한류 최대 시장으로 부상했습니다. K-드라마 시청자 수가 일억 명을 돌파했으며 K-팝 팬클럽 회원 수도 삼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현지 방송사들의 한국 콘텐츠 투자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K컬처의 무한한 가능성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참고 자료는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 이천이십사 글로벌 한류 트렌드 보고서, 한국콘텐츠진흥원 이천이십사 콘텐츠 산업 동향 분석, 한국무역협회 이천이십사 한류 수출 동향, 문화체육관광부 이천이십사 한류 백서를 참고하였습니다.